워터캐드 360 모바일은 데스크톱과 모바일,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즈 및 웹용 어플리케이션 등 언제 어디서나 캐드 도면을 작성하여 보고, 편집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편집 및 제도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현장에서 일하는 캐드 작업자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도면을 간편하게 확인하고 필요할 때 수정할 수 있으므로. 무거운 청사진을 현장에 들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AutoCAD 360을 사용하여 고객에게 프로젝트에 대한 프리젠테이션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AutoCAD 360으로 계정에 저장된 DWG 파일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은 단순한 PDF가 아닙니다. 풍부한 컨텐츠와 정밀한 작업에 필요한 메타데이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도구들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기본 클라우드 저장 공간이 제공됩니다. AutoCAD 360 계정을 박스, 드롭박스, 구글 드라이브 등의 여러 외부 클라우드 서비스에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완전히 오프라인으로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디바이스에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인터넷에 연결하지 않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오토캐드 360 모바일은 애플의 펜슬을 완벽하게 지원하며 멋진 새 기능이 포함된 아이패드 프로 버전으로도 제공됩니다. 새로운 방식의 트리밍 및 신속한 측정 방법 그리고 아주 정확한 스마트펜 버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팀으로서 우리의 목표는 오토캐드의 경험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모든 오토캐드 도구를 통합하여 새로운 모바일 경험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AutoCAD 360은 지금 앱 스토어에서 간편하게 다운로드 할수 있습니다.